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지냈습니까? 2월 4일 목요일 청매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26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신앙은 비움과 채움의 연속입니다. 더러운 생각을 심어주는 마귀를 쫓아내고 그 빈자리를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오늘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 못하게 하는 마귀를 쫓아내셨습니다. 마귀가 나가자 말 못하던 사람이 곧 말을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우 놀랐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때문에 말 못하는 사람에게 귀신을 쫓아내셔서 말하는 능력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회복시켜 주시고, 귀신 들림은 사람에게 여러 가지 악한 영향을 미치지만 그리스도의 치유 사역은 이 모든 일그러짐에서 온전케 해주십니다. 십자가에서 자기를 바치심으로 우리를 영원히 온전케 하신 이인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더 볼게요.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마귀의 왕인 바알세불에게 빌어서 마귀를 쫓아낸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늘로부터 오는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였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증거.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서로 자기들끼리 편을 갈라지면 망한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싸우는 가정도 무너진다. 내가 바알세불에게 빌어서 마귀를 쫓아낸다고 하는데 만일 사탄도 서로 자기들끼리 갈리면 사탄의 나라가 어떻게 서 있겠느냐? 만일 내가 바알세불에게 빌어서 마귀를 쫓아내면 너희 자녀들은 무엇을 가지고 마귀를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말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어떤 사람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바알세불, 그러니까 사탄이에요. 마귀와 예수님 사이에 숨겨진 조작이라고 곡해했어요. 이들은 자기들이 보는 것을 보지 못하는 불행한 눈을 가진 사람들이죠. 우리 말씀을 조금만 더 볼게요. 만일 내가 하나님의 손가락의 능력으로 마귀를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힘센 사람이 온갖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 그 재산은 안전할 것이다. 그러나 이 사람보다 더 힘센 사람이 와서 그를 공격하여 이기면 무기를 빼앗고 그의 재물도 빼앗아 나눌 것이다.
하나님의 손으로 귀신을 쫓아내시는 분이 예수님이죠. 누가는 바로의 그 술객들이 처음에는 모세의 기적을 자기들의 마술과 같은 것으로 여기다가 마침내는 하나님의 손, 그러니까 권능, 하나님의 권능이 이룬 작품이라고 인정하는 것을 떠올리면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는 새로운 모세이심을 드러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처럼 권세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임했어요. 하나님 나라가 오늘 내 삶과 우리 교회 공동체 속에는 어떤 모습으로 임하고 있는지 오늘 묵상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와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다. 나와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야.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사람은 흩어버리는 사람이다. 하나님 나라와 사탄의 나라는 그 경계가 분명해요. 그래서 하나님 편에 속하지 않거나 중립을 고수하는 것은 사탄의 편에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와 사탄 나라. 이 중간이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속해 있든지 여기에 속해 있든지. 우리는 이 선택의 싸움에서 날마다 내 삶 속에 치열한 전투로 우리가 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은 하나님 나라에 속했다가 어느 날은 사탄의 나라에 속했다가, 물론 우리가 인간이니까 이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사탄의 나라에 오랜 시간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항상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사탄의 나라에 속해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재빨리 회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를 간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24절부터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러운 영이 어떤 사람에게서 나와서 쉴 곳을 찾아 물이 없는 곳을 헤매고 다니다가 찾지 못하면 내가 나왔던 집으로 다시 돌아가겠다 라고 말한다. 돌아와 보니 전에 있던 곳이 깨끗하게 청소되고 잘 정리되어 있다. 이에 그 더러운 영이 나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영 7을 데리고 와서 거기에 들어와 산다. 결국 그 사람의 나중 상태가 처음보다 더 나쁘게 된다. 귀신이 나간 마음을 비어있는 채로 놔두면, 성령으로 깨끗하게 된 상태, 그 상태로 놔두면 나갔던 귀신이 더 심각한 공격을 다시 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쁜 것을 제거하는 것 그 이상의 대책을 우리는 세워야 해요. 그래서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미래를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더러움에 다시 얽매이고 더 비참한 형편만 남아있을 뿐이기 때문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 학교 QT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홀로 무덤가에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어떤 기분이 들까요? 여러분은 귀신의 존재를 믿나요? 어떤 귀신을 가장 무서워하나요? 과연 귀신은 우리 눈에 보일까요? 악한 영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봅시다. 어릴 때 학교에서 수학여행 같은 거를 가면서 우리 담력 훈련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한밤중에 으스스한 산길을 후레쉬 하나 들고 삼삼오오 짝을 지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담력에 어떤 도움이 됐는지 알 수 없었지만 작은 발걸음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라던 기억이 나죠. 우리가 그런 상황을 무섭다고 느끼는 건 귀신의 존재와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귀신은 존재할까요? 존재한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어떤 사람은 귀신이 눈에 보인다고도 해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성경과는 무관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귀신, 즉 마귀는 악한 영혼으로서 사람의 눈에 결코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천사를 볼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마귀의 존재 목적과 그 능력은 어두운 골목길에 나타나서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거예요. 에이, 그게 뭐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 그게 공포심을 심어주는 것보다 훨씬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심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에서 읽은 것처럼 예수님은 손가락의 능력으로도 마귀를 쫓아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마귀의 능력과는 비교할 수 없이 강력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마귀는 하나님이 정하신 그 어떤 일도 방해할 수 없는 거예요. 마귀의 능력은 그저 존재하는 하나님을 없다고 의심케 만드는 것, 그리고 필연적으로 거하게 될 천국을 하찮게 여기도록 하는 것, 우리에게 반드시 일어날 구원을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하게끔 만드는 것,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이기심을 불어넣는 것 정도예요. 마귀는 우리 마음을 괴롭히고 혼란스럽게 만들 뿐 결코 하나님의 약속을 뒤집을 힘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마귀는 결코 두려운 존재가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예수님은 마음을 집에 비유합니다. 지금 내 생각과 마음의 집은 누가 주인인가요? 사람의 말과 행동은 생각에서 나오고 그 생각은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말해요. 아무리 겉모습을 꾸미고 행동을 조심해도 결국 그 마음의 모습을 완전히 감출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언젠가 반드시 마음의 주인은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는 법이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누구일까요?
성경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성령이라고 부르죠. 성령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일들을 계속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들을 그치도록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에 성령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하나님께로 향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기도로 찬양으로 교제하는 그 기쁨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그렇게 자연스럽게 말과 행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에 의해 변화하는 사람들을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마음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 되어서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고 오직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면서 나의 밖으로부터 흘러 들어오는 세상의 가치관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사람은 세속적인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세속적인 사람은 아무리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반드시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의 마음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세속적인 사람입니까? 성령님이 주인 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날마다 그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